어머, 귀여워라. 안녕. 이번 주인공은 너구나, 염소. 안녕.
귀엽죠?
너무 귀여워요.
이 특이한 반려동물을 찾으러 왔는데 염소 맞죠?
네네. 염소도 특이하긴 한데 저희 동물 가족들이 13종에다가 한 30마리 정도의 동물 친구들이 있거든요. 여기가 저희가 집이 아니고 동물원이에요.
와.
이곳은 사육사 서선경 씨의 반려동물원입니다. 기니피그, 토끼, 염소, 페럿 등 13종류 약 30마리의 동물들이 함께하고 있는데요. 대구 도심 한가운데에 있는 동물원이지만 귀엽고 건강한 동물들이 여유롭게 뛰놀고 있더라고요.
진짜 작은 동물원이네요.
네, 맞아요.
어머, 얘네 어떡하면
와,
너무 귀엽다.
좋아. 안녕.
어쩜 이렇게 다 귀여워요?
지금 만화 속에 나오는 애기들 같지 않아요?
귀엽죠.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더라고요.
이 도심 속에 동물원을 열게 되신 이유가 있어요?
제가 원래 사육사였거든요.
아.
근데 이제 사육사로 동물원에서 일을 하면은 동물들이 사실 제 반려동물은 아니거든요. 회사의 동물이기 때문에 제가 뭐 퇴사를 한다든지 은퇴를 하면은 얘네들이 평생 같이 사는 건 아니잖아요.
만날 수 없게 되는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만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가 평생 책임질 수 있는 저만의 동물원, 제 동물들을 가족처럼 다 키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동물원을 만들게 됐어요.
동물이 너무 좋아 결국 개인 동물원까지 열었다는 서선경 씨. 동물원에서 생활하며 24시간 동안 반려동물과 함께한다는데요. 혼자 운영하는 일이 힘들긴 하지만 동물들과 함께라서 더없이 행복하다고 합니다.
근데 혹시 요 동물들도 귀엽지만 더 귀여운 동물도 없을까요?
저희 동물원에서 제일 귀여운 동물이 있어요.
아, 있어요? 아, 역시 있을 줄 알았다니까요. 얼른 보여주세요.
근데 그냥 보여드릴 수 없죠. 저희 일을 좀 도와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 공짜가 아니네요.
그쵸.
응가 치우셔야죠.
지금 여기 안에 들어가라고요?
공짜 없습니다.
응가. 야.
맛있는 거 많이 먹이셨나 봐요. 많이도 쌌어요.
많이 쓰죠?
네.
얘네들 똥 좀 많이 싸요.
아, 근데 청소하는 폼이 영 시원치 않은데요?
아니요, 열심히 했습니다. 똥을 또 처음 치워봐가지고요.
사실 이렇게 그냥 보기만 하면은 너무 귀엽고 예쁘기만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똥도 치우고 씻기기도 하고 뭐 관리도 해줘야 되는 부분들이 역시 반려동물을 키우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책임으로 따라야 되는 부분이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그렇지 얘들아? 함께 잘 살기 위해서는 이런 게 더 사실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데엔 즐거움만 있지 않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짜자잔! 이거 보세요. 깨끗하게 치웠어요, 제가. 잘했죠? 그러니까 여기에 귀여운 동물이 있는 거죠? 와!
뭘까요?
어?
뭐죠?
제가 아는 그 동물 맞죠?
남자애? 여자. 네, 맞아요. 수달이에요.
수달.
우와!
신기한 반려동물 사전 마지막 주인공 수달 가족을 소개합니다. 든든한 아빠 돌체와 예쁜 외모의 엄마 라떼, 그리고 생후 85일의 귀염둥이 모카까지 정말 귀엽죠?
아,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이 친구들이 작은 발톱 수달이라고 국제적 멸종위기 보호종 1급인 친구들이에요. 엄청 되게 어떻게 귀하고 개체수가 적은 친구들인데 첫 담당한 동물이 수달이었어요.
아,
첫 동물이 이제 또 수달이다 보니까 애착도 많이 가고 수달은 동물원에서밖에 키울 수 없기 때문에 저희가 동물원을 만들게 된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사실.
수달을 반려동물로 키우기 위해 국내 최초로 수달 동물원을 만들었다는 서선경 씨. 수달은 전문적인 사육 기술과 제대로 갖춰진 사육 환경이 필요하기에 개인이 키울 수 없지만요. 이 수달을 더 많이 알리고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동물원을 만들게 된 거랍니다.
흥분해.
어떡해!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그래, 그래, 먹어, 먹어, 먹어.
진정해, 침착해, 안 뺏어 먹을게.
진정해, 진정해. 안 가지.
분유 먹는 수달 본 적 있으세요?
너무 잘 먹는데요? 마음을 뺏겼어요.
수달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거든요.
네, 저 이미 마음을 뺏겼어요.
진짜 신기하면서 너무 귀여워요.
그러니까 직접 보니까 어땠어요?
너무 귀엽고요. 저 눈빛만 보세요.
앞으로 동물을 좀 키우고 싶어하는 분들에게 한마디 좀 해주신다면은.
빠져듭니다.
동물들이 생명이잖아요.
네.
살아있는 생명이기 때문에 그냥 뭐 장난감이나 막 인형처럼 물건처럼 생각하시면 안 될 것 같고 진짜 끝까지 책임지고 이제 키우기 전에 공부도 많이 하시고 그리고 환경도 충분히 갖춰진 상태에서 키워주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우리 가족 반려동물과 함께 행복하세요.
행복하세요.